주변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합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예, 오늘 예배는 사순절 내 사 주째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연속 속회를 드리게 되는데요. 다음 주, 다음 주 두 주 더 남게 되었습니다. 함께 이렇게 힘있게 예배 드리시면서 오늘 특별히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주에 가서는 우리 자녀들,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들을 다 초대하여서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사월의 첫 주일을 맞이하여서 성만찬 예식과 어린이 설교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헌금 온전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 바라고요. 예배 전에 준비하여서 드리시길 바랍니다. 어, 기도 안내, 청소, 친교실 정리, 애찬 그것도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이, 그, 저, 사순절 동안의 육주 속회에 대한 그 설명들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속회로 계속해서 모이기 때문에 사월의 기획위원회 모임은 어, 줌으로 이렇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공교롭게도 저희 아들 생일이라서 오늘 애찬은 저희 가정에서 준비하였습니다. 어, 생일날이라 미역국이고요. 미역국에 고기도 많이 넣었어요. 요새 고기가 비싸갖고 고기가 많이 이렇게 행방불명이 많이 되었더라고요. 최근에 보니까. 그래서 행방불명 안 시키고 잘 집어넣었습니다. 잘 이렇게 좋은 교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이선희 집사님 한국 방문하시고 돌아오셨습니다. 어, 오늘 일부 예배 때 금경아 자매 이렇게 또 함께 예배 드렸는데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반주하셨던 강문희 집사님이 지난주일날 여러분 보셨던 것처럼 몸이 굉장히 안 좋으셔서 잠시 휴식하는 시간을 갖고 있게 됩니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제나 자매가 이렇게 섬겨가게 되는데 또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 밖에 광고사항들은 다 주보를 보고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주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 내가 건너야 할까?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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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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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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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바벨론 강가에 있게 되었던 에스겔, 티그리스 강에 있게 되었던 다니엘, 강가의 사람들을 기억하게 됩니다. 스스로의 몸을 씻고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이 강을 건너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그렇게 소망하고 간구하게 되었듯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강을 건너고 지나가서 더 넓고 높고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세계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묵상할 때마다 감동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마다 음성 있게 하여 주시고, 응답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의 임재를 경험하는 회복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호산나 우리의 구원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이들이 있는 줄 압니다. 아직도 병원에 계신 분들도 있는 줄 압니다. 주님, 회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중한 하나님의 귀한 지체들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날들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뼈 마디마디마다 또한 심령과 장기마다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경제 문제로 인하여 재정의 문제로 인하여서 궁색하지 않도록 하나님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시며 하늘 문을 열어 주시어서 하늘의 거룩하고 좋은 것들을 채워 주시어서 이 땅의 삶을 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은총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만나도 먹어야 하겠지만은 땅에 필요한 것들도 공급받아야 하겠습니다. 주님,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감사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주 앞에 나와서 중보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서로를 기도하며 서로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